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오늘은 여러분들의 지금 좀 많이 물어보신 질문 중에 하나가 생활기록부 기반으로 면접 질문을 어떻게 뽑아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굉장히 좀 많았어요. 어, 물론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서류 기반 면접은 생활기록부에서 나온다라는 거 아실 거예요. 그러면 과연 여러분들의 생기부 숙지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이 생기부를 가지고 면접 질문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내가 준비할 수 있지? 이 점 오늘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건 너무나 제가 확실한 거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면접 컨설팅 한 이십 년 하면서 이렇게 했더니 아이들의 어떤 면접 질문을 다 추출해서 거기에서 면접관들의 형태 면접 질문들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영상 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어, 특히 우리 어머님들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은 이제 수능도 준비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의 그런 시간과 정신적인 여력이 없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어머님들 도와주신다면 우리 아이들의 면접도 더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먼저 일단 여러분들이 우리 아이들이 이제 생활기록부를 본 다양한 활동들이 나옵니다. 어떤 뭐 임원 활동도 나오고 동아리 활동도 나오고 조별 과제도 나오고 과세특도 나옵니다. 먼저 그 활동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이 내가 그 활동을 왜 했고 거기에서 주도적으로 무슨 활동을 했고 그로 인해서 어떤 학업 역량 향상이나 진로 역량 향상에 도움이 되었는지 이 세 가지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보통 우리 아이들의 생기부 숙지를 합니다. 나름대로 면접을 질문을, 면접을 준비를 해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그래요. 어, 내가 여기에서 이 활동은 무슨 동기를 했고 내가 주도적으로 무슨 활동을 했고 어떤 학업 역량이 진로이 향상됐다라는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 그것만 준비하면 부족하다라는 것은 여러분의 선배님들이 매년 겪었습니다. 자, 근데 그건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하셨죠? 그것을 하고 나서 생기부 문제 유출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지금부터 예시를 들어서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예시는 지금 미적분 과세특입니다. 자, 미적분 과세특인데 여기 합격했던 여학생 같은 경우는 중앙대 간호학과 이 점 초중반으로 합격한 여학생 미적분입니다. 현재 이게 생략된 부분은 학교 활동 명칭에 들어가서 생략됐기 때문에요. 현재 이제 그런 점들 여러분들 좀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아예 여기 미적분 과세특을 보게 되니까 이제 뉴턴의 유운법이라든지 라이프니츠 미적분도 나오고 만유인력 법칙이 나오죠. 자, 이런 생기부로 봤을 때 이런 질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뉴턴의 유인법과 라이프니츠의 미적분법 사이의 주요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이 질문도 나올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케플러의 법칙도 나오죠. 그러면 케플러의 법칙을 뉴턴의 유인법을 사용해서 어떻게 입증할 수 있는지 설명해 달라, 설명해 달라 이런 질문. 그 다음에 만유인력 법칙이 나오죠. 보통 이제 만유인력 법칙이 종종 우리 아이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것은 만유인력의 법칙이 현대 과학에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사례를 들어 설명해 보세요 라는 질문도 추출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간호학과 의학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는 심장 박출량 같은 경우, 심박출량 같은 경우는 빠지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심장 박출량을 계산하기 위해서 염료 희석법의 원리를 미적분학의 관점에서 설명해 달라라는 질문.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심박출량 증가가 혈압 상승과 관련이 있다는 연구 결과를 어떻게 수학적으로 분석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추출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잘 보세요. 무엇이냐면 이 아이가 분명 간호학과를 지원하지만 단지 간호학과에 대한 진로 역량만 봐서는 안 되고 이 활동이 본인의 진로와 그 다음에 미적분적인 이 학업적인 개념과 역량이 어떻게 연계성이 되어 있는지 이런 질문들 여러분들이 뽑아낼 수가 있다라는 말이죠. 이렇게 될 때 여러분들의 생기부 숙지를 하는 것과 동시에 더구나 뭐 할 수 있는 거죠? 면접 질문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은 다음 예시 봐볼까요? 자, 다음 지금 정보 디스플레이 학과 경우에도 합격했던 물리학 이입니다. 지금 과세특인데 지금 여기 보면 이 학생 같은 빛의 간섭 현상이라든지 오엘이디 이 점과 관련돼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아시다시피 엘시디, 오엘이디를 많이 하고 있는데, 자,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면접, 서류 기반 면접 이렇게 뽑아낼 수가 있겠죠. 오엘이디에서 보강 간섭을 활용하여 디스플레이 효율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시고 이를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라는 점이 있겠죠. 이유는 공학계열 같은 경우 어떤 과학기적 원리라는 수학적인 개념, 수학적인 개념이 있으면 그런 점들이 본인의 진로라든지 실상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를 종종 물어보기 때문에 이런 면접 질문을 추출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빛의 간섭 현상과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에서 발생하는 빛의 반사 과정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하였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달라는 점도 있고요. 또한 이 학생 같은 경우는 보면은 무엇이냐면 자료 부족의 어려움을 겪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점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탐구 과정에서 직면한 자료 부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을 사용했으며 그 과정에서 배운 점은 무엇인지라는 점도 충분히 면접관들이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은 이 과세특의 교과에서 학습한 지식을 확장했다라는 내용이 나오죠. 그러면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을 어떻게 오엘이디 보강 간섭 연구에 확장하여 적용하셨는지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 설명해 달라라는 면접 질문도 추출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오엘이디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그게 빛의 번짐 현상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수명 어떤 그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오엘이디와 같은 디스플레이 기술에서 간섭을 이용한 효율성 개선 외에 다른 방식으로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이런 점들도 면접 질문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화여대 경제학과 합격했던 진로 활동, 이 학생 이 점 삼, 이 점 삼 정도 되는 이 고교 추천을 합격했습니다. 이, 그 미래인재 전형이 아니고요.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처음에 진로 활동이 보니까 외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학생이 어떻게 경제학과로 이렇게 합격할 수 있었는지 그랬는데 면접 질문을 이렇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학생은 국제 경영학을 전공하고 싶다고 했거든요. 이 생기기 과세특 기록을 보게 되면, 자, 그러면 글로벌 비즈니스에서 기업이 성공적으로 확장할 수 있는 전략 중 어떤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이런 점들도 면접 질문 뽑아낼 수 있고, 또 이 학생은 적에서 협력자로라는 책을 읽었죠. 그러면 적에서 협력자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 배운 설득 기술을 실제로 어떻게 적용해 보셨는지 구체적인 경험을 들려달라라는 것도 면접 질문 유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경영이나 경제학과 같은 어떤 특정 나라를 지-, 특정 나라를 정해서 자, 본인의 어떤 뭐 자신의 진로 꿈을 펼치겠다라고 했는데 이 학생 역시 말레이시아로 꿈을 펼쳤습니다. 그러면 이 학생이 이렇게 면접 질문이 나올 수가 있겠죠. 말레이시아에서 경영 활동을 펼칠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하셨는데 말레이시아를 선택한 이유와 그곳에서 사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고려사항은 무엇인가요? 라는 점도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 공헌에 기여하겠다라는 관심이 나, 그 과세특 기록에 나오죠. 그러면 사회 공헌에 관심이 많다고 하셨는데 약자를 위한 캠페인을 통해 어떤 방식으로 기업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점도 나올 수가 있고요. 또 이 학생 유학을 통해서 한번 좀 더 꿈을 펼치겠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 유학을 통해서 글로벌 기업가로서 역량을 키우겠다고 했는데 유학 중에 특히 배우고 싶은 분야나 개발하고 싶은 능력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도 있어요. 종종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 과세특 기록에 유학에서 본인의 더 학업 역량을 향상시키겠다라는 점도 있고, 반면에 대학원에 진학해서 더 역량을 향상시키겠다라는 학생들도 있다라면 거기에서 어떤 점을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구체적으로 할 것인지 그 점도 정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다음 과세특 봐볼까? 화학 이 반도체 공학과 합격한 학생의 저 과세특입니다. 자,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지금 전기 전도성 물질과 그래핀과 탄소 나노튜브에 관련돼서 지금 많이 나오고, 쇼클리가 들려주는 반도체 이야기, 그 다음에 꿈의 소재 그래핀이라는 신문 기사까지 활용하면서 본인의 지금 과세특에서 역량을 드러냈는데, 이 학생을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흑연의 전기 전도성에 있는 물질을 탐구하셨다고 했는데 특히 그래핀과 탄소 나노튜브의 특성에 대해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래핀과 탄소 나노튜브가 반도체를 대체할 수 있는 신소재로 주목받고 있지만 대량 생산의 언급이 어렵다고 좀 어려움이 있다고 언급되었거든요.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이라 생각하는지, 그리고 여기 과세특에 보니까 자, 그래핀이 에너지 준위차가 재료에 가깝다라고 나왔잖아요. 그리고 특정 캐리어 조절에 어려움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러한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반도체 대체 신소재를 그래핀을 연구하는 과정 특히 흥미로웠던 점이나 탐구해보고 싶은 주제가 있습니까? 라는 질문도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학생은 신소재 탐구 활동을 하면서 에너지 분야에서 그래핀이 가지는 응용 가능성을 알게 되었다고 나왔죠. 그러면 그 응용 가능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줄 수 있습니까? 라는 점도 면접 질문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화여대 고교 추천으로 합격했던 학생 동아리 활동 거기 생길 창출 활동 내용입니다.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행정이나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생활기록부를 보면 지금 사회적 약자 행정이라든지 사회계열에 관심이 있다라는 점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특히 여기는 국내 빈곤 아동에 관련된 관심이 있는데 이 학생 캠페인을 기획했어요. 그러면 캠페인을 기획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무엇이었으며 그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라는 질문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사회적 약자의 복지 신청 서비스라는 정책 제안이 나오죠. 그러면 이 정책을 제안하게 된 계기와 이 정책이 실제로 도입된다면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인지 이 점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캠페인을 진행하면서 이 학생은 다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했다고 했기 때문에 가장 인상 깊었던 피드백이나 아이디어는 무엇이었습니까? 라는 질문도 추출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대면 소통의 장을 마련하는 것이 캠페인의 효과에 어떻게 기여했다고 생각하는지라는 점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학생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체인지 메이커로서의 세상을 바꾸겠다라는 게 나온다, 그 내용이 나오죠. 그러면 체인지 메이커로서 폭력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는데 이를 실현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이나 노력을 할 계획인가요? 라는 질문도 면접 질문을 추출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부터 이제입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아시다시피 저기 이 내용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 궁금, 여러분들의 공통점이 있죠. 이 학생들 같은 당연히 생활기록부 자기 활동 하나를 동기, 그 다음에 본인의 주도적으로 무슨 활동했는지, 그 다음에 어떤 결과, 어떤 영향 향상내 그거는 당연히 정리하고 나서 그 다음에 생기부를 하나하나 보게 되는 거죠. 이 점이 어떻게 나올 수가 있을 것인지. 근데 이처럼 여러분들 한 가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정말 그 놀라운 팁입니다. 여러분들이 면접관의 입장에서 생기부 면접 질문을 하나하나 뽑아내려고 노력하잖아. 그러면 생기부 숙지가 정말 제대로 잘 됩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정말 공부가 잘 되는 방법, 학업 역량이 향상되는 방법이 배우는 입장이 되는 것이 아니고 가르치는 입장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학업 역량이 더 향상되죠. 그 다음에 멘토 멘티 활동에서도 멘토가 돼서 직접 가르칠 때 여러분은 더 그만큼 준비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학업 역량이 향상되는 것처럼 면접관 입장에서 생활기록부가 어떻게 면접 질문이 나올지 아는 점 여러분들이 조사하고 연구하면 그만큼 생기부 숙지가 정말 놀랄 잘 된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정말 많이 궁금한 건 이 점이에요. 책은 어떻게 물어볼까요? 라는 점이 있습니다. 물론 독서 같은 경우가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왜냐하면 독서라는 게 솔직히 우리들 같은 경우 저희도 뭐 읽으면 그 뭐 며칠 지나면 기억이 가물가물하잖아요. 근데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일 한 삼 년 전 게, 이 년 전 거, 일 년 전 것도 기억이 안 난다라는 말이야. 그리고 또 하나, 아이들의 독서 활동 생기부가 들어갔어도 대부분 그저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히 읽은 아이들은 좀 거의 없어요. 대부분 본인이 필요한 것만 뽑아가지고 읽어가지고 정리했던 아이들이단 말이야. 그러면 그러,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들 가장 저한테 많이 물어본 게 책을 다 정리해야 될까요? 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이 면접 질문에 이 다섯 가지, 책과 관련된 이 다섯 가지 질문만 여러 번을 준비하시면 모든 것을 완벽하게 책을 소화할 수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 있냐면 대표적으로 이런 질문이 있죠. 책은 이 책을 통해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이나 개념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입니다. 이 질문을 왜 물어보냐면 학생의 책에서 얻은 핵심적인 통찰을 이해하고 해당 개념이 자신의 사고나 학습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대한 답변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다음 또 하나, 이 책의 내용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을 설명하고 그것이 자신의 학업이나 진로 계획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말해보세요도 질문을, 질문을 추출해 볼 수가 있어요. 면접관 같은 경우는 단순히 아이가 책을 진짜 읽었는지 아니면 단순히 독서를 넘어서서 그 책의 내용에 자신의 목표와 연결됐는지 알고 싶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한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런 질문도 있어요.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주제를 다른 책이나 경험과 비교해서 설명해 볼 수 있습니까? 정말 이건 좀 어려운 질문이죠. 근데 이런 질문 같은 경우는 여러분의 진로와 밀접한 책은 여기까지도 좀 준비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면접관은 학생의 독서 경험을 넓게 연결하고 여러 주제에 대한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지 평가하는 그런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죠. 또 이런 질문도 추출해 볼 수가 있어요. 이 책에서 제기된 문제에 대해 다른 해결책이나 접근 방식을 제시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도 있습니다. 이런 질문 말 그대로 무엇이냐면 학생의 비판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질문들 같은 경우는 일단 사회 현상을 다루는 책과 관련된 종종 이런 점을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사회 문제, 어떤 사회 역학 문제라든지 대표적으로 뭐 난쏘공 그런 책들이 있죠. 자, 그런 책들 같은 경우는 이런 점도 연결시켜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 또 하나 이런 점도 있어요. 이 점 좀 어려운 건데 이제 본인의 진로와 관련된 책에 종종 물어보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떤 부분에 동의하지 않았거나 더 탐구하고 싶은 부분이 있었습니까? 이 책의 이 질문 의도는 뭐냐면 책을 수동적으로 읽는 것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비판하며 읽는 능력이 있는 건지, 그리고 더 깊은 탐구에 대한 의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질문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제 방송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면접 질문은 추출을 뽑아낼 때는 당연히 여러 활동 하나, 동기, 과정, 결과, 배운 점, 추후 활동, 물론 당연히 그 좀 그건 기본이라고 그랬어요. 기본 중에 기본 일단 그 다음에 뭘 하셔야 되냐면 과세특을 면접관 입장에서라면 이 점을 어떻게 물어볼 것인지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금방 제가 말씀드린 예시와 같은 면접 질문 추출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면접 질문 추출했으면 여러분은 이제 거의 다 답변 다시겠죠? 답변을 달고 나서 그냥 끝내야 될까요? 아니죠. 답변을 달았다라면 과연 어떤 꼬리 질문이 나올까? 그 점까지 계산하면서 답변을 달고 여러분들이 많은 연습 리허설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제가 리허설을 그렇게 많이 강조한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의 면접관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의 꼬리 물기 질문과 압박 질문, 압박 질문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정말 의기소침하거나 아니면 겁을 먹어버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겁을 먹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면접 완전히 망치게 돼요. 여러분은 알아도 머리가 백지 상태가 되기 때문에 답변을 못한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까지 준비한 게 물거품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많은 리허설과 연습을 많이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 방송을 들으셨으면 아마 이제 좀 아실 거예요. 아, 이렇게 추출하면 되겠구나라는 점이 아실 거기 때문에 먼저 거기 우리 어머님들이 그래도 좀 고생스럽겠지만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그래도 면접 질문을 대략 이렇게 추출해주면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면접 큰 도움이 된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학년도 면접 역전율 높아지기 때문에 반드시 꼭 면접으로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